되는 건데. 아우.
아니요, 다시. 아디오.
아, 야, 모자 쓰자. 아. 아우, 배관이 크네. 배관이 육십오 밀리미터예요.
음. 넘칠 정도로는 안 오르고.
숨구멍이 있어서 그런 거고요.
예, 예.
이미 그 넘칠 정도로 안 올라온다는 것 자체는 이게 막히면 모든 물은 여기서 다 역류가 된다는 얘기예요.
예.
눈 가리기 야옹식으로 그냥, 그냥 구멍에다 넣어서 어, 물 나갑니다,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반복적인 일이 생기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요. 그래서 누웠으니까 영 점 잡고 영 센티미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기름
슬러지들 밑에 많이 있죠?
예, 아이고. 그럼 결국 기름 때문에 저래 막히는 건가요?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제 나오네요. 여기는 지금 좋고요. 아, 방금 전에 기름 슬러지 덩어리들 스프링 작업을 해서 그런지와 떨어진 게 있었고요.
예. 음,
다시 들어가서 들어가면 이미 슬러지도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게 막힘을 유발하진 않을 거고요. 보세요. 이제 여기서 기름 슬러지들 위에 껴있죠.
예.
네. 물길은 여기 있고 지금 막혀서 물이 꽉 찼지만은 물은 밑에서 지나가고 해서 옆면부터 쌓여가지고 위로 올라가요. 이렇게 방금 보셨을 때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아예 안 들어갈 그게 나올 거예요.
음,
사 미터 지나갔고요.
꽉 차 있네.
아, 꽉 차있어. 위에부터 쫙 있으면서 밑에까지 다 가려, 가려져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배관 이거보다 좀 크겠지만 스프링으로 덜덜덜 하면은 덜덜덜덜 하면은 기름은 여기 있는데 여기만 털어주고 여기는 전부 다 기름이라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기름이 몇 개월 있다가
그 일, 일 년도 안 됐어요. 지금 만든 거니까. 예.
다른 집들은 파고 나서 두 달도 안 돼서 막힌 아.
학생들한테 이런 걸.
아,
아이고, 이게 어떻게?
어? 어?
아이고, 저는 없다.
기름 많죠?
아이고.
이거 전부 다 배관 스케일링 하는 거예요. 이 집이 만약에 십 년이 됐으면 앞으로 십 년 동안 안 막혀야 되는 거예요. 어우. 어우. 여기 이제 덩어리들 올라오는 거는 제일 가벼운 것들만 올라오고 있어요. 큰 것들은 다 밑에 있어요.
아직 안 나왔네. 아직 안 나왔네요.
네. 음. 아, 구배가 안 좋은데?
오. 아, 뭐가 많이 붙어있네, 아직도.
거품들. 한번 끝까지 들어가 볼게. 여기도 구배가 좀 안 좋아. 십 미터. 아까 칠 미터에서 십 미터까지가 구배가 좋지가 않아.
나오네, 계속. 어, 시간이 또 뭐가 나오네. 이게 뭐야?
기름. 뭐야, 뭐야.
특이하게 생겼네? 뭐야?
뭐, 뭐, 꺾어놓으면
기름. 비 아니지? 기름, 기름. 기름 어떻게 저렇게. 야, 이제, 씨, 어, 물 확 내려가네.
어, 닫혀 있던 거.
음.
여기 한번 보고.
야, 씨.
윈!
잘했다.
자, 지금 이제 주택 두 번째 현장 밥 먹고 와가지고 뚫었는데요. 여기도 기름 슬러지로 너무 배관이 많이 막혀 있었고, 어, 한 십 개월에서 일 년 전쯤에 어, 스프링 작업팀 일반 설비업체에서 와서 뚫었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에 하단에 구멍만 뚫리고 옆면과 상단에 있는 기름이 털리지가 않아서 다시 막힘이 발생돼서 고객님께서 불러주신 현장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Adiós.
아디오 다시.
Adiós.